포인트 안 됩니다. 일, 일은 바로 그냥 노가리게 갈게요. 나이스! 역시 일, 이는 안 터지지. 응, 지랄 연병하지 마. 부들부들 대지 마. 부들부들 대지 마. 아, 씹어졌구야. 재물 사치 그대로 바로 갑니다. 야, 부하가 터친다. 야, 부하가 터친다. 세 번 터치고 가면 되려나? 야, 오늘 세 번 터치고 가는 각인가? 근데 일일이라서 음, 부한 거 놔두고, 부한 거 놔두고. 아, 오케이, 알았다. 그러면, 오케이, 야, 부하가 터친다. 이게 지금 어떻게 붙는지, 뭐, 한 번 터치고 붙는지 한번 봐야 되니까. 이거 하고. <coughs> 어? 아, 이러면 또 힘들어지는데? 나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, 여기서 이게 또 붙으면은 좆되는 거거든요? 어, 이거 좆됐는데. 그럼 이 다음부터 계속 터지는 흐름인데? 어, 너무 혼란 속의 형제들인데, 이거? 야, 남계종도 내가, 어, 존나 열심히 해가지고, 재물 오래 바친다고 욕 존나 처먹고만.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만 보고 둘은 안 봐요. 그냥 내, 내 거에서 열심히 하면 내 거만 열심히 한다 그래. 야, 비제이가 어떻게 그러냐. 난 내 거 오히려 터지면 좋지, 나는. 방송상 더 웃긴데. 음. 솔직히 저는 이제 메시가 터지고 나서 제가 손해라고 생각을 했어요. 팔 플러스 일이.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조회수가 오십사만이 나왔단 말이야. 그럼 유튜브에서 거의 몇십, 진짜 몇십만 원 받는 거거든요. 방송이 이슈가 됐잖아. 그렇게 생각하면은 나는 터지는 게 더 좋아. 근데 이제 붙이긴 붙여야 되는데. 아, 여기서 붙으면은 두 번 터치고 가자는 얘기인데, 제발. 세 번 해도 안 된다고? 세 번 해도 안 돼? 세 번 해도 안 된다고? 그럼 오이 한번 해볼게. 오이 한번 해볼게. 오이 한번 해볼게. 여기서 붙어야 돼. 여기서 붙어야지 네 번 터치고 간다는 얘기인데. 아니, 이거 뭐, 왜 그래? 야, 왜 그래? 아, 너무 터치는 흐름인데? 야, 왜 그래? 그래도 이왕 올 건 와버렸다. 좀이 쌉싸스건. 난 그대로 간다. 난 그대로 간다. 오케이. 금칸 역시 안 되고. 아, 이러면 계속 터지는 흐름인데? 아, 우리 윤가연이 이 플러스 일은 영이다. 아, 왜 그러세요? 여기서 이거 한번 가고.
야, 지금 내가 몇 번 터쳤냐? 자, 됐습니다. 이제 아까, 아까, 아까 똑같이 여섯 번. 여섯 번 터치고, 그리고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근데 또 붙네, 이거. 아, 또 붙는 흐름인데, 이거. 어, 잠깐만. 아까 붙고 나서. 야, 지금이다. 야, 지금 아니야, 여러분들. 가자! 됐습니다. 야, 붙었습니까? 왜요? 아! 그래, 그래, 제가 야, 그래! 아! 씨발, 개 족같은 레이카르트. 야, 나 흐름으로 가자, 새끼. 어떤 미친 새끼야. 야, 흐름으로 가자, 새끼. 어떤 개, 씨발, 진짜. 아! 아니, 복구만 되면 돼. 복구 이카만 되자, 제발. 야, 한만 안 할게, 진짜. 와! 이 씨발! 아, 안 해! 빨리 해야지! 씨발, 속 아파, 진짜. 와! 와! 아! 아! 아!